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옷이라고 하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설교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상 사회심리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마 우리가 입는 의복이 어떻게 사회적으로 그리고 사람들의 그 속에 어떤 심리가 반영이 되어 있는가 하는 것들을 살피는 그러한 학문인데, 이 의상 그 사회심리학에서 보면 의복의 기원, 우리 인간이 옷을 입게 된 그 기원을 세 가지 설로 그렇게 정리를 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 인간은 외부로부터 우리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옷을 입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보호설입니다. 이 보호설은 단순히 그 차갑고 뜨거운 날씨 이런 것들만이 아니고, 그리고 외부의 어떤 짐승이라든지 혹은 다른 또 이제 심리적으로 갖게 되는 보호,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인간은 외부로부터 보호를 받기 위해서 그 옷을 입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 통용되는 설이 뭐냐면, 인간은 그런 보호를 받기 위해서 입기도 했지만 인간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그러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 장식설, 그래서 인간의 몸을 아름답게 치장하고 꾸미고 자신을 아름답게 드러내기 위해서 인간이 그 옷을 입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즘 현대인들에게서는 가장 잘 받아들여질 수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애가 교회 오면서 이제 멋을 부리면서 옷을 입길래, 야, 멋부리다 멋부리다 더워 죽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어떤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추워도 더워도 이렇게 어떤 자신의 몸을 가꾸고 아름답게 드러내기 위해서 기꺼이 옷을 입기도 하고 벗기도 하죠. 이런 장식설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마지막으로 통용되는 설은 바로 정절설입니다. 그래서 정숙설, 정절설 이러는데, 이제 인간이 벗은 몸 자체가 부끄러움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인간이 죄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어졌을 그때 인간이 느꼈던 첫 번째 감정은 두려움과 수치스러움이었습니다. 그래서 죄가 주는, 죄로 인해 우리 갖게 되는 마음은 이 두려움과 수치스러움인데, 이 성경에 있는 것처럼 인간은 결국 인간 자기의 수치를 가리고 두려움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옷을 입게 되었다라고 하는 정절설, 정숙설, 이렇게 세 어떤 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결국 우리 옷이 인간에게 주는 기능을 크게 두 가지 기능으로 이렇게 딱 구분을 하는데, 첫 번째는 실용성, 편리성을 위주로 한 어떤 기능적 기능이 있습니다. 도구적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옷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의 삶을 편리하게 해주고 인간이 무엇인가를 하려고 할 때에 그 실용적으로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죠. 운동을 할 때, 그때는 다른 어떤 것보다도 육체적인 활동이 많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실용성이나 그리고 편리성에 좀 맞추어지게 되죠. 등산을 할 때, 이럴 때 같은 경우에는 뭐 아름답게 보이는 것도 좋고 편한 것도 좋지만 이 산의 그 차갑고 뜨거운 기후 이런 것들로부터 땀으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는 기능성, 그런 등산복들을 입게 되지 않습니까? 이러한 도구적 기능이 있습니다. 기능적 기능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의복이 주는 기능은 뭐냐면 그 상징성과 심미성으로 이렇게 표현되어질 수 있는 표현적 기능이 있습니다. 옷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인가를 상징하게 됩니다. 그리고 옷을 통해서 우리는 아름다움을 추구하게 됩니다. 아마 오늘 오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입고 오신 옷에 대해서 아름다움을, 그 마음을 가지고 입으셨을 텐데, 예를 들어서 제가 절기 예배 때는 그 성의, 가운을 입고 제가 예배를 집례를 하는데, 이 성의를 딱 입었을 때 그 성의 자체가 주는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상징적인 의미가 있잖아요. 특별히 관혼상제 같이 이렇게 좀 중요한 의식적 행사 속에서는 의복 자체가 주는 거대한 의미, 상징적 의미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더불어 심미성, 이 아름다움까지 추구하게 되죠. 그래서 인간은 몸을 통해서, 이 옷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상대방에게 적절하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기능적 측면을 우선적으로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옷을 선택을 하게 되죠. 운동을 하러 가면 편리하고 그리고 실용적이어야 되기 때문에 거추장스러운 옷이 아니라 간편한 옷이겠죠. 그리고 우리가 어떤 예전이 필요한 곳, 그리고 저 의식이 필요한 곳, 예의를 갖추어야 되는 곳, 그런 곳에는 실용적이고 편리한 옷이 아니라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옷을 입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이미 기억되어져 있는 이러한 메모리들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지, 어디에 갈 것인지, 내 마음이 어떠한지는 무엇을 통해서 적나라하게 드러나냐 하면 사실 입고 있는 옷을 통해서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옷 속에 마음가짐과 그의 태도가 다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면접관들이 그 면접을 볼 때 그 면접을 하러 온 사람들, 그 사람들을 보고 아, 저 사람 되겠다 안 되겠다, 좋다 아니다를 판단하는 데 드는 시간은 약 3초에서 5초 정도. 그 정도면 일단 딱 첫인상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적 오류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관용적 오류 이런 것도 있는데, 사람은 누군가에 대해서 호감을 갖게 되었을 때 계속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호감을 갖게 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저 사람 A와 B라는 사람이 있는데 A에게 이제 호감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근데 두 사람에게 똑같은 잘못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나는 누구를 더 관용의 마음으로 누구를 더 용서하게 되고 누구의 실수를 더 덜 보게 되냐면 내가 호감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어떤 생활의 방식입니다. 이것처럼 우리의 의복은 그런 중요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옷은 사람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절한 옷을 입죠. 내가 어디에 가느냐에 따라서 적절한 의복을 준비하고 그 옷을 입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우리 교회 청년들이 어느 날 갑자기 양복을 입고 남자 청년이 양복을 입고 딱 나타났다고 하면 뭐라고 하시겠어요? 선 보러 가니? 뭐 이런 얘기 하실 수 있잖아요. 그죠? 아, 요즘 말로 하면 이제 뭐 여자친구 만나러 가니? 무슨 뭐 면접 보러 가니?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거 자체가 이미 사회적으로 우리 스스로가 암묵적으로 공유하고 있는 어떤 언어가 있다는 거예요. 의복이 주는 상징성들을 우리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복이 중요한 겁니다. 지난주에 저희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의 이름에 맞는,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된다고 저희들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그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오늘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은 너희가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하나님께 예배하라 라는 겁니다. 성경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것으로서 거룩한 옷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거룩한 옷이란 과연 무엇이겠는가 하는 겁니다. 만약에 세상에 거룩한 옷이라고 하는 브랜드가 있다면 아마 그 옷을 입으면 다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남자들은 양복은 거룩한 옷입니다. 여자분들은 투피스로 된 이것이 거룩한 옷입니다. 라고 딱 그렇게 사회적으로 규정을 해놓으면 우리는 고민할 게 없습니다. 거룩한 옷은 그 옷 사다가 입으면 되든지 빌려다 입으면 됩니다. 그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 거룩한 옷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피조물들을 지칭하고 피조물의 속성을 설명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거룩은 절대자이신 하나님의 속성이고 거룩은 하나님의 존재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룩해질 필요가 없지만 우리 인간은 거룩해져야 하는 겁니다. 왜? 거룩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거룩한 옷을 입는데, 여러분 어렸을 때 그 만화 영화에서라든지 혹은 해리포터에서도 나왔잖아요. 투명 망토. 그래서 야, 저런 거 하나 있으면 되게 좋겠다, 뭐 이런 생각도 해보시고 그렇게 하셨을 텐데, 투명 망토라고 하는 것이 투명한 망토를 가리키는 걸까요? 그 망토를 입었을 때 사람을 투명하게 해줄 수 있는 망토를 가리키는 걸까요? 사실은 만화 영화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둘 다 말은 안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의미상으로 보면 투명 망토라고 하는 것은 투명한 망토가 아닙니다. 왜요? 망토가 투명한 우리가 그걸 어떻게 써요? 볼 수가 없는데. 그죠? 그러니까 일단은 투명하면 안 돼요. 그렇지만 그 망토를 썼을 때 쓴 사람과 함께 망토 자체도 투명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투명 망토 핵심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망토가 투명하다는 있는데 있는 것이 아니라 망토를 썼을 때 그 쓴 사람을 보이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망토가 투명 망토입니다. 거룩한 옷이란 이 세상에 거룩한 옷은 없습니다. 거룩한 옷이란 뭐냐면 그 거룩한 옷을 입었을 때 그 입은 사람을 거룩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옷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건 거룩한 옷이고 이건 아니라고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그 옷을 입을 때 우리의 연약함이, 우리의 부족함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거룩하여질 수 있는, 사실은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인정해 주시는 거죠. 그런 옷이 있다는 겁니다. 그 옷을 입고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옷이 무엇일까 하는 겁니다. 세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룩한 옷이란 바로 회개의 옷을 의미합니다. 성경에 보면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모든 피조물들이 죄로 얼룩져졌을 때 그 피로 인한, 그 죄로 인한 더러움과 그 모든 것들을 씻겨내고 그를 거룩하게 할 수 있는 것은 피 흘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레위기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번제를 드릴 때, 특별히 속죄제와 속건제를 드릴 때 그들은 짐승을 잡아서 짐승의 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도록 했습니다. 그 짐승의 피를 제단에 뿌렸고요. 그리고 모든 짐승의 그 몸을 다 고기를 불살라버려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태워버렸습니다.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내가 마땅히 죽어야 하지만 내 죄의 대가는 사망이지만 그러나 나를 대신해서 죽어지는 이 짐승의 처절한 죽음과 그의 피 흘림을 보면서 바로 내 죄의 대가가 이것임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나를 대신해서 이 짐승이 대신 죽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통해 거룩하다고 인정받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계가 있는 게 뭐냐면 이 짐승의 제사는 그 유효성에 있어서 일회적인 효과밖에 갖지를 못합니다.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한 거룩함의 효과만 있을 뿐 앞으로 나를 보장해 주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분을 통해서 영원한 우리의 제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게 하셨느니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 그를 통한 거룩함, 이걸 조금 그 쉬운 신앙적인 용어로 바꾸자면 회개의 제사가 없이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를 드릴 수 없다는 거예요. 구약의 제사는 회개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회개를 통해서 자신의 죄를 씻고 그 씻어주신 하나님께 대한 영광을 돌리는 것이 예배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죄 씻음, 이런 회개, 이러한 것들이 그 중세 시대를 거쳐오면서 사제들이나 혹은 이제 캐톨릭의 주교들에 의해서 그 내용이 조금 이렇게 변질되어졌죠.
성베드로 성당을 짓기 위해서 면죄부를 발행하고 이걸 사면 죄가 사해진다고 하면서 그 죄에 대한 용서에 대한 엉뚱한 교리를 교인들에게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종교개혁자들이 오직 말씀으로 오직 은혜로 돌아가면서 그들이 가졌던 중세교회에 가지고 있었던 그런 그 예전적인 예배 형식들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좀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죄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거룩해져야 되는 부분인데 그걸 이용해서 성전을 짓고자 하고 자기의 어떤 욕심을 채우고자 하는 이러한 사제들, 주교들의 그런 행위에 대해서 이제 반발하는 어떤 반발 심리에 의해서 그 부분이 사실 약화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 예배가 되어지면서 저희 교회 예배도 사실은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 회개의 부분이 예배에 있어서 회개의 부분이 굉장히 좀 약해지긴 했습니다. 사실 전통적 예배에서는 회개, 사죄의 시간과 용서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 예배가 좀 빠른 예배를 추구하고 그리고 감사와 축제 예배를 추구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좀 예배에서 빠졌죠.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배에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이 있어야만 우리가 거룩한 예배를 드릴 수 있고 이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언제 회개하셨습니까? 우리는 사실 찬양으로도 회개합니다. 곡조 있는 기도인 찬양을 통해서도 회개할 수 있습니다. 또 사도신경을 통해서 우리 죄를 하나님께 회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에게 죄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의례적으로 되어지는 죄의 고백이 아니라 신실한 우리의 고백이 있어야 되는데 바로 그 고백이 사실 부족하지 않습니까? 언제 하시겠어요? 그게 없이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는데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고 죄사함이 없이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는데 언제 그걸 하시겠습니까? 회개라고 하는 것이 시간 정해놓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예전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제사를 보면 분명히 드러나죠. 자, 제사 드리는 사람은 자기가 제물을 가지고 왔죠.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뭐예요? 가장 먼저 자신이 가져온 제물을 자기가 칼로 잡는 겁니다. 칼로 잡으면서 그 쏟아지는 피와 그 비명소리 속에서 내가 죽어짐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머지의 제물을 드리면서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게 예배였고 제사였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런 시간은 사실 좀 부족하잖아요. 그냥 와서 앉는 것으로 예배의 시작이지 않습니까? 와서 앉아있는 것으로 예배가 시작되어지고 어느 시간이든 와서 앉는 것이 예배의 시작이지만 사실 예배의 본질은 거기에 있지 않습니까? 현대교회가 잃은 예배의 영광, 어떤 면에서 보면 회개의 영광을 잃었습니다. 그럼 그 시간이 있다면 언제가 되어야 되겠어요? 마태복음 5장 23절, 형제들아 너희가 제단에 예물을 드리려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생각나거든 예물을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예물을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자, 언제죠? 회개의 때는 예물을 드리려다가. 그럼 언제라는 거예요? 시작 전이에요? 시작 후예요? 시작 전입니다. 우리의 예배 시작 전이 언제죠? 쭉 넓게 보면 우리의 삶이 전체가 그럴 수 있지만 예전적 측면에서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나아가기 전 먼저 와서 무릎 꿇고 고요하게 개인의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회개의 사죄의 기도로 하나님께 예배를 준비합니다. 그게 예배의 시작입니다. 이게 예배의 거룩한 전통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옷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옷을 입었냐면 거룩한 옷을 입지 않고 우리는 즐거운 옷을 입습니다. 예배는 물론 즐겁고 기뻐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회개가 있어야 될 그 자리에 우리는 뭘로 채워요? 교제로 채웁니다. 서로 만나고 인사 주고받고 얘기 나누고 일상 얘기 나누고, 이것이 하나님께 드려야 될 거룩한 회개의 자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거룩함의 옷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할 수 있다면 우리의 개인의 죄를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은 예배 전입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은 저희들이 12시지만 하나님을 거룩함의 옷을 입고 예배를 한다는 것은 그 시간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나와서 먼저 나오셔서 회개의 자리를 갖는 겁니다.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고 그리고 회개, 자신이 한 주 동안 지은 죄에 대해서 내 마음속에 여전히 부담으로 남아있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조용하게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면서 그러면서 예배의 부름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것, 이것이 거룩한 옷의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거룩한 옷이란 말씀과 기도의 옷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에서 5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자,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할까요? 거룩할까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해요? 거룩해요?
예, 제가 방금 전에 읽어드렸거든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합니다. 거룩하지 않습니다. 거룩은 피조물의 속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인간은 하나님 앞에 범죄함을 통해서 그 거룩한 형상을 훼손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과 뜻을 통해 지음받았기 때문에 모두는, 그리고 모든 피조물은 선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은 너희가 선하여지라가 아닙니다. 레위기를 보겠습니다. 레위기에 보시면 11장 45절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가 선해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선한 사람을 원하고 선한 것이 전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 하나님께서 선하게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백성들, 택하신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선함이 아니라 선함을 뛰어넘는 거룩함입니다. 거룩함은 뭐예요? 거룩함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는 겁니다. 무엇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닮게 되는가? 바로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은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처럼 살아있고